어디 갈까? 우리 저녁 먹으러 어디 갈까?
아프리카 식당 가기로 했잖아.
맞아.
왜 그래?
우기가 시작되면서 흐린 날들이 많아지고 있다. 오늘은 아프리카 음식을 먹기로 했다. 아직 영업시간은 아니지만 낮의 모습이 예뻐서 조금 일찍 들르려 한다. 아프리카 음식 전문점 비비 후아이아. 오늘의 외식은 이곳이다. 아프리카 전통 옷감으로 만들어진 이 매력적인 색감의 식탁보가 이곳의 특징 중 하나이다. 2층에서는 숙박이 가능하고 1층은 이렇게 아담한 식당으로 이루어져 있다. 음식을 고르는 동안 심심하지 않게 고소하고 매콤한 과자가 제공이 된다. 아쉽게도 예전에 주로 먹었던 전식들이 다 안 된다고 하여 오늘은 새로운 샐러드에 도전해 보려 한다. 그리고 본식은 늘 먹던 것으로 주문했다. 음료는 탄산수, 맥주 대용으로 좋다. 아까 그 과자, 중독성이 엄청나다. 귀가 운전을 내게 부탁하며 미셸은 현지 흑맥주를 선택했다. 짠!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의 샐러드이다. 햄, 치즈, 토마토, 계란과 양상추, 하이라이트, 마요네즈 소스까지 듬뿍. 모든 재료를 집어서 한 번에 맛보기. 신선하고 조화롭다. 빵과의 궁합도 정말 좋다. 이렇게 소스와 치즈를 으깨서 빵에 발라 먹으면 멈추기가 힘들다.
드디어 첫 번째 본식이 등장했다. 소고기와 해산물을 시금치와 함께 끓여낸 스튜이다. 쌀과 옥수수로 쪄낸 ablo라는 음식인데 그 맛과 향이 우리나라 술빵과 매우 비슷하다. 첫 번째 본식의 감칠맛을 입안 가득 만끽하는 사이 두 번째 본식도 도착했다. 각종 채소와 훈제 생선을 쌀과 함께 쪄낸 요리이다. 당근이 쑥 빠질 정도로 부드럽게 푹 삶아져 있다. 양념이 푹 배인 양배추는 정말 참기 힘들다. 살이 두툼한 훈제 생선을 먹을 때에는 반드시 가시를 조심하도록 하자. 한식당이 없는 이곳에서 한국 음식이 그리울 때 오히려 중국 음식보다 이곳의 양념과 재료들이 우리의 입맛을 충족시켜준다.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양이 많아서 항상 남은 음식을 포장해 간다는 것이다. 이건 단점이 아니라 장점인가?
오늘 어땠어?
오늘 맛있었어.
맛있었어?
THIEBOUDIENNE은 진짜 여전히 맛있고 그 ablo라고 같이 곁들인 건 우리나라 찐빵 같은, 더 술빵 같은, 그러니까 찐빵보다 더 간 술빵이지.
이렇게 많이 남겼어.
여기 현지인도 남기더라. <laughs> 양이 많잖아. THIEBOUDIENNE 양이 워낙 많고
맛없어서 남긴 게 아니라 진짜 양이 많아서.
양이 너무 많고 칼로리가 높은 음식들이라 이게 포만감도 엄청나.
만족, 보통, 불만족 세 개 중에 선택.
반만족.
반만족은 뭐야?
보통이랑 좀 달라. 느낌이 달라. 보통이라고 칠 순 없어.
그래요.
뭐라고?
아니, 저 뒤에 아저씨.
뒤를 찍고 있어?
멧돼지 아저씨.
멧돼지?